넷, 둘, 셋, 넷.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십사 강 아, 마을기업과 협동조합에 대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을기업하고 협동조합은 모두 어, 사회적 기업의 일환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어, 마을기업이라는 말은 여러분들이 좀 생소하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어, 마을기업이 어떤 형태가 있고 어떤 그 장점이 있는지 기업을 하시는 분 입장에서, 또 협동조합은 뭐 역사는 어떻게 되고 협동조합은 현재는 어떤 식으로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는지를 좀 간단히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을기업입니다. 마을기업이라는 것은 이제 예, 정의를 어떻게 내리냐면, 주민이 주도로 지역사회에서 이제 산재한 각종 어떤 특허 자원이 있습니다. 그 지역에 있는 뭐 향토 어, 자원이라든지 문화 자원이라든지 또 뭐 자연 자원도 좋고, 이런 것들을 이제 활용해서 어, 비즈니스를 통해서 안정적인 소득하고 일자리를 창출하는 것이 이제 마을기업의 어떤 그 특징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보면 이제 이천십 년도에 불과 한 십 년밖에 안 됐죠. 어, 자립형 지역 공동체 사업으로 시범 실시가 됐습니다. 마을기업이라고. 그래서 이천십일 년도에 이제 마을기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되기 시작을 했고, 그 다음 해인 십이 년도에 마을기업의 정책과 지속적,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 이제, 에, 목, 그 목표를 설정을 했던 겁니다. 아, 그래서 마을기업이 이제, 에, 시작된 것이, 우리나라 시작된 것이 이천십 년도 보니까 십, 아, 십 년밖에 안 됐다라는 것을 이해를 하시고, 어, 마을기업이 이제, 에, 특징은 이제 마을 주민이, 예, 주도적으로 지역의 각종 자원을 활용해서 안정적인 소득하고 일자리를 창출하는 것이 이제 마을기업, 마을 단위 기업을 이제 마을기업이다 라고 하는데, 마을기업이 되기 위해서는, 에, 한 서너 가지의 그 요건을 갖춰야 되는데, 첫 번째 기업성입니다. 아, 기-, 마을 기업, 기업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어, 수익을 창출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마을 기업이라는 이름에서 나타났듯이 어떤 그 공동체성을 갖춰야 된다는 거죠. 마을 기업이라고 공동체성을 갖추면서 동시에 어떤 공공성도 갖춰야 됩니다. 공공성, 어떤 공익적인 그런 차원의 어떤 그 목적을 달성해야 되고, 그 다음에 지역성을 또 갖춰야 된다. 어, 전국적으로 하는 것은 마을 기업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 지역에 이제, 예, 그 주민들이 주, 주도적으로, 어, 마을 주민이 출자해서, 어, 이제 사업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에, 마을 주민이 출자를 하지만 사업비의 십 퍼센트 이상을 출자를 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십 퍼센트 이상 출자를 하도록.
그리고 이제 지역의 그 각종 자원, 말씀드린 대로 자연자원, 인적자원, 가공제품, 뭐 축제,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활용을 한다는 거죠. 마을기업의 그 유형은 크게 이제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에, 지역 자원 활용형, 지역의 자원을 활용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친환경 녹색 에너지형이 있고, 그 다음에 생활 지원형, 이렇게 이제 이건 복지 쪽에 이제 주로 많이 있는데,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어, 나눌 수 있다라는 것을 예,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을 기업에 대해서 어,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면, 어, 첫 번째 이제 지역 자원 활용형입니다. 어, 지역의 특산품이라든지 문화라든지 자연자원을 활용하는 사업이라는 거죠. 어, 예를 들면 이제 부산 뭐 희망 뭐 기장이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미역을 이제 예, 생산해서 판매하는 뭐 통인시장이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예, 시장을 운영하는 마을기업을 만든 거죠. 뭐 전통시장이라든지 이제 상가 활성화하는 그런 쪽에 이제 예, 지역자원 활용이 되어 있고, 또 하나 이제 공공부문에서 위탁사업을, 공공 쪽에서 이제 예, 시나 또는 뭐 구에서 어떤 그 어, 위탁사업을 그 지역 주민들한테 해서 이제 일정한 수익도 내고 어 이제 일자리도 창출하고 하는 그런 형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친환경 녹색 에너지형이 있는데, 이들이 이제 쓰레기라든지 폐기물 처리, 뭐 자원 재활용 사업을 한다든지, 뭐 자연 뭐 생태 관광 또는 자전거 어, 활용 등 녹색 에너지 실천 사업, 이런 것들이 이제 친환경 에너지 사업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아, 노, 예를 들면 녹색 강서 환경 감시단, 이게 이제 마을 기업의 하나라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주식회사 물빛 자전거 세상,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지역의 주민들이 이제 마을 기업을 형성을 해서 어, 이 자전거를 대여해주고 하는 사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두 번째 친환경 녹색 그 에너지형이다. 그리고 마지막에 세 번째 유형이 이제 생활지원 복지형입니다. 저소득 취약계층 지원 사업이라든지, 예를 들면 이제 여주 통카페라고 그래서 이제 지역에 이제 그 여성분들 중심으로 해서 카페를 열은 거죠. 또 다문화 지원 사업에서 뭐 다문화 우리 카페, 뭐 이것도 이제 일종의 마을 기업이라는 거죠. 한 사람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이 모여서 어, 출자의 한 최소한 십 퍼센트 이상 지역민들이 출자를 하고 어, 하는 것이 이제 마을 기업이다.
아, 그리고 이제 마을기업의 어떤, 어, 정부나 지자체에서 지원 사업을 하는 걸 보면 첫 번째 이제 일 차 년도에 오천만 원 한도 내에서 지원해 줍니다. 상당히 큰 금액이죠. 그 다음에 이 차 년도에는, 어, 삼백, 삼천만 원까지 지원을 받을 수가 있고, 뿐만 아니라 교육도 받고 또 컨설팅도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조금의 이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어, 운영 인력 인건비도 지원을 받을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크게 마을기업은 크게 세 가지 이 정도의 지원을 받을 수가 있다. 아, 사회적 기업으로 인증을 하면 이제, 예, 말씀드린 대로 한 일곱, 여덟 가지 예, 지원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예, 마을기업 신청 요건을 잠깐 보면, 예, 이것도 이제 민법에 따른 조직체여야 되는데, 민법에서는 이제 사단법이나 재단법인이 될 수가 있고, 또 상법에 따른 이제 조직 형태가 이제, 예, 법인인데, 예, 주식회사, 합명회사, 합자회사, 유한회사. 그러니까 어떤 형태로든 간에, 에, 민법에 따른 사단법인, 재단법인이든 상법에 따른 주식회사든, 예, 유한회사든 이 마을법, 마을 기업을 하-, 설정할 수가 있다는 거죠. 또 협동조합, 협동조합 기본법에 의한 협동조합도 마을기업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마을기업이면은 뭐 협동조합이 되고, 또 사회적, 어, 협동조합이 안 되고, 또 사회적 기업이 안 되고, 이런 개념이 아니라는 거죠. 마을기업은 또 나름대로, 어, 이런 조직 형태를 갖추고 있으면 마을기업 될 수 있다. 다만 이제 개인, 음, 일 인 사업자는 이제 마을기업 대상자가 안 되는 거죠. 또 예를 들면 정보화 마을에서 행안부에서 지정한 정보마을도 마을기업이고, 농어촌 공동체 회사 농림부에서, 어, 지정한 농, 농어촌 공동체 회사도, 어, 마을기업 신청 요건이 된다는 거죠. 근데 이제, 에, 인건비나 사업비의 중복은, 중복 지원은 이제, 에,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런 마을기업의 그, 어, 신청의 제외 대상인데, 에, 아이디어 차원에 머물고 사업성이 희박한 경우는 안 된다. 실제로 이제 사업을 해서 수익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하는 구체화된 그런, 음, 그 아이템이라 해야 된다는 거죠. 사행심을 조장하는 등 미풍양속을 저해하는 것은 당연히 막 마을기업이 될 수가 없겠죠. 이런 것들은. 그리고 이제 창업 후 사업 진행에 결격사유가 있다고 판단되는 경우, 어떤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다는 경우, 그 다음에 이제 순수 봉사단체로서 향후 수익구조 창출이 어려운 경우, 순수 봉사만 하지 어떤 수익이 날 수가 없다. 그것은 이제 기업으로서의 기본적인 조건에 저해되기 때문에 마을기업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공동체나 구성원의 합의가 아닌 일 인에 의한 사업신청, 그래서 개인 사업자는 안 된다고 말씀드렸고, 이행보증증권을 가입할 자격이 대표에게 없을 경우, 이행보증증권을 가입할 자격이 뭐 과거에 무슨 뭐 파산자가 였다든지 신용불량자였다든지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모 법인의 한 팀이나 부서 차원에서 한 사업 신청하는 경우, 어떤 독립된 조직이 아니고 어디에 소속되어 있는 것, 이런 것들은 이제 마을기업의 대상자가 될 수가 없다. 그리고 이제 기타 지자체장이 예, 참여 제한 사유가 있다고 인정하는 경우는 마을기업으로서 인정을 안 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이런 차원에서 보면 예, 마을기업이 저 어떤 성격인가로 대충 어, 짐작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마을기업의 창업 절차는 이제 창업 구상 단계, 창업 준비 단계, 창업 실행 단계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창업 구상 단계에서 이제 환경 검토를 하고, 뭐 창업자의 자질, 우리 공부한 대로 경험, 가족의 어떤 협력, 창업 의지 이런 것도 어, 체크를 하고, 아이템도 선정을 해야죠. 창업 트렌드, 그 다음에 지역사회 문제, 그리고 이제 시장성이라든지 향후 성장성도 검토를 하고, 그다음에 사업 타당성도 분석을 하고, 타-, 사업 타당성이라는 것이 이제 과연 그, 그걸 할 수 있는 가치가 있는 건가를 검토하는 겁니다. 시장성이나 수익성이나 안정성이나 뭐 지속성이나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체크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시장 조사도 이제 할 필요가 있습니다. 유사 제품 분석, 목표 고객, 그러니까 마을 기업이지만 기업과 똑같은 어떤 이런 절차를 거쳐야 된다. 그리고 창업 준비는 이제 자금 계획을 수립하고, 자금 계획은 뭐 시설 자금, 운전 자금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그 다음에 사업 계획서도 나름대로는 만들어야 됩니다. 어, 사업 계획서도, 그 다음에 종업원도 채용하고, 종업원들은 이제 주로 그 마을 기업을 구성하는 분들이 이제 종업원이 되고, 뭐 일부는 이제 외부에서 신규 채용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대부분은 그 마을 기업을 구성하는 출자자들을 중심으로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행정 절차는 이제 사업자 등록을 하고, 영업신고도 하고, 소방신고, 뭐 인허가사항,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거쳐서 창업을 하게 된다는 거죠. 자, 마을 기업을 만들기 위한 다섯 단계 모형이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한 번씩 한 단계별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 단계 이제 꿈 그리기라고 해야지 구상을 하는 거죠. 마을 혹은 공동체 구성원과 함께 이제 마을의 비전과 목표를 설정한다. 비전과 목표를 설정한다. 아, 비전과 목표를 설정한다라고 했죠. 그죠? 그리고 이제 일자리 창출 위주의 비전이 아니라, 아, 마을의 미래 이상향을 설정하는 것이 좋다. 단순히 일자리 창출이 아니라, 아, 우리가 이 사업을 해서 이 마을의 에, 미래를 어떻게 가져갈 건지를 이제 이상향을 설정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 다음에 공동체가 공통의 목표를 가지도록 유도할 필요가 있다. 그래야 이제 힘이 모아서 으쌰으쌰 열심히 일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아, 이제 하나하나 보면 우리 마을은 쾌적하고 어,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갖췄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이상향을 설정을 됐다면, 우리 마을엔 맞벌이 부부가 많고, 이제 하나하나 살펴보는 거죠. 청소년들이 많고 주변에 유흥가가 밀집돼 있다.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 거죠. 어, 이러한 환경으로부터 부-, 어, 이제 마을 아이들을 보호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그래서 나온 것이 이제, 아, 그럼 작은 도서관하고 공부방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마을 기업을 이제 작은 도서관하고 공부방으로 이제 마을 기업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일정한 부분 보조도 받고, 이제 그러면 이제 이게 공공성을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마을 기업으로서 아주, 어, 적합하다라는 거죠. 두 번째 이제 자원 찾기인데, 에, 비전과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지역적 자원을 발굴하라는 거죠. 아, 우리 지역에 어떤 자원이 있는지. 그래서 창업, 음, 그 사업 아이템도 개발하고, 어, 그리고 이제 면밀한 지역, 어, 현황 분석하고, 어, 문화적 특성을 이해를 합니다. 어, 자, 보시면 우리 지역의 문화 특성은 서울에서 이주해온 주민이 많다라는 걸 이제 네, 특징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제 사십 대 중후반 가정이 많다. 조사해 보니 이제 고학력 전업주부들이 많았다. 그래서 이제 고학력 전업주부들이 주축이 되는 사업을 했으면 좋겠다 라는 이제 자원을 쭉 이제 물색을 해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런 이제 구상도 하고 자원도, 어, 찾아봤으면 좀 더, 어, 구체적으로 이제 조직화 단계에 들어가는 거죠. 사업화를 위한 조직 구성과 인력을 구체화한다. 누구누가 어떤 사업을 할지, 그리고 이제 그들과, 아, 뭐 이렇게 소통을 해봐서, 어, 과연 어떤 그런 의사가 있는지 이제 타진해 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구성원 간의 합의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죠. 어, 이거 하자고 그랬는데, 예, 뭐 여기에 대해서는 뭐 반론을 또 제기하는 사람도 있을 테고, 어, 자기는 또 몸이 아파서 못 하겠다 하는 사람도 있을 테고, 그런, 그런 사람도 이제 제외하고 해야 되는 거죠. 하나씩 보면 구성원의 합의하에 조직화되기가 이루어져야 한다. 그 다음에 사업계획서 상에만 존재하는 인력은 의미가 없다. 당연합니다. 아, 실제로 계획서에 참여를 하고 투자도 하고 실제로 일도 같이 하고 해야 한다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주민 주도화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약간의 자부담이 필요하다. 아, 자기가 돈을 냈어야 이게 내 사업이라고 생각을 해서 애정을 갖고 열심히 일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구체적으로 민들레 연립 삼백일 호 누구누구, 대한빌라 백일 호 누구누구, 뭐 이백이 호 누구누구 등 구체성을 갖고 인력을 구성을 해라. 그리고, 어, 조직화를 위한 회의 과정을 기록으로 보관을 하고, 어, 사업에 필요한 이제 법인도 실제로 이제 좀 설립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어, 네 번째 이제 전략을 수립하는데, 과도한 신규 투자가 요구되는 사업은 이제 좀 피해라는 거예요. 돈이 초기에 너무 많이 들어가는 것들. 그 다음에 상호 이질적인 여러 사업을 하지 말고 단순 조합을 지향을 해라. 지향을 해라. 그 다음에 우리 마을이나 이제 공동체에서 가장 잘할 수 있는 사업을 중심으로 해라. 기간별 사업도 구체화하고 일월에서 이월부터는 뭐 법인 설립하고 서류 작성하고, 어, 삼월, 사월부터 오월까지는 뭐 제조시설 구입하고 장치하고, 어, 비교 견적을 하고, 뭐 장치사업 제조, 마을, 어, 제조업도 방문하고, 뭐 오월달에는 뭐 시험 감독, 감독, 가동을 하고, 어, 상품 제조 원가도 도출하고, 그 다음에 유월달에는 이제 실제로 상품을, 어, 시범, 시험 생산을 하고 판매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예, 전략을 수립을 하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제 실천과 나눔입니다. 이렇게 이제 생산을 해서 판매를 한 다음에 예, 어떻게 할 건가, 각 주체마다 이미 설정한 역할을 예, 수행을 해야죠. 핵심 리더도 양성을 하고, 어, 보기 좋은 마을이 아니라 살기 좋은 마을을 지향하는 것이 좋다. 아, 그리고 사업의 연간 결산과 순수익 중 일부를 마을에 재투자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아, 그냥 그, 그 수익을 구성원들이 그냥 나눠서 분배해서 갖지 말고 일정 부분은 재투자를 하는 게 좋다. 정기적인 회계보고, 재정 투명성, 책임성을 강화하라. 이것도 분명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누구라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특정한 일부분 몇 사람만 그냥 우물쭈물 하지 말고 투명하게 공개도 하고 하는 것이 좋다. 자, 두 번째는 이제 협동조합입니다. 협동조합이라는 말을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예, 이게 이제 아마도 우리나라 그 협동조합의 이제 초기의 어떤 모습인 것 같은데, 협동조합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아, 협동조합은 이제 공통의 전체 이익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설립해서 운영하고 있는 경, 경제 체계에서 이제 자발적 조직, 자발적 조직을 이제 협동조합이다라고, 어, 이 협동조합이라는 말에서 우리가 이제 의미를 찾을 수가 있는 거죠. 협업을, 협업을 통해서 이제 원가를 좀 절감을 하고, 또 조합원의 이제 수입도 어, 증가를 시키고, 중간 이익의 이제 배제 등이 이제 그 어떤 목적이 있다라는 거죠. 어, 그리고 협업은 생산, 아, 재무, 또 판매, 생산, 재무, 판매, 예, 각 방면에 이용이 되고, 생산자의 협업 중에서 이제 특히 예, 농산물의 판매의 협업, 어, 부분이 이제 미국이나 유럽 등지에서 성공을 거두는 등 큰 의미를 갖고 있다. 아, 농산물의 이제 판매에서 협업을 갖는 것이 이제 미국하고 유럽에서 이제 성공을 거둔 예가 많다라는 겁니다. 아, 협동조합 형태는 뭐 신용을 중심으로 한 신용협동조합, 소비자를 중심으로 한 소비협, 소비조합, 또 주거자조합, 뭐 소비조합은 이제 소매제도 또는 도매제도, 도매행위도 하기도 한다라는 거죠.
학교에서도 보면 협동조합이 있죠. 어, 학, 학교 내에 이제 그 소비를 중심으로 한 그 소비자 협동조합이 있습니다. 있는 데가, 있는 학교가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협동조합은 이제 판매 경비를 절약하기 위해서 고객의 몇 사람이 또는 전원에 의해서 운영되기도 한다라는 거죠. 이게 이제 소비 협동조합이라는 거죠. 소비 협동조합. 자, 이런 협동조합이 있는데 과연 이런 협동조합의 이제 역사는 어떨까? 농산품을 가공하고 판매하고 다양한 장비하고 원자재 구매, 도소매, 그 다음에 발전소, 은행, 주택건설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이제 운영해 왔습니다. 아, 이제 특히 소매협동조합의 수익은 대개 일정 기간의 구매량을 기준으로 책정된 배당금 형태로 이제 소비자들한테 나눠지게 된다는 거죠. 어, 협동조합은 십구 세기 후반 스코틀랜드, 그러니까 저기 지금 현재 영국 북부죠. 어, 스코틀랜드하고, 어, 잉글랜드 북부 지방의 이제 공업 광산 지역에서 급속히 성장을 했다. 그리고 이제 중앙 아메리카나 남아메리카의 경우는 천구백십 년대에 초 유럽에서 이주해온 그 이제 그분들이 이제 협동조합을 보급하고 어, 판매, 또 신용협동조합이 이제 활성화되고, 이 차 대전 후에는 이제 대다수 아프리카 국가에서 중요한 그 역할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구소련, 지금 러시아죠. 구소련이나 동유럽에서 이제 판매 협동조합은 농산물을 이제 중앙에서 통제, 중앙 통제적으로 구매 구조에 의한 한 부분으로 이제 기능을 해왔는데, 중요한 것은 우리나라에서는 언제부터 협동조합이 예, 시작됐느냐? 천구백이십 년대부터입니다. 아, 우리나라에서 협동조합은 천구백이십 년대에 일제에 대한 경제적 저항운동의 하나로 일어난 협동조합에서 이제 시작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이 부분을 이제 에, 우리가 염두에 둘 필요가 있고, 이 협동조합을 공부하면서 몇 가지 예, 그 아주 특징적인 게 있는데 그걸 좀 음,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 협동조합 기본법에 나타나 있는 내용인데 일 인 일 표 제도입니다. 출자액의 수, 출자액 또는 출자 수에 관계없이, 즉 어, 우리가 주식회사 같은 경우는 주주의 어떤 지분에 따라서 내가 많이 출자했으면 그 많이 출자한 것만큼 음, 말하자면 경영권 행사를 하는데, 예, 협동조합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많이 출자했던 적게 출자했던 한 사람은 한 표를 에, 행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 인 한 개의 의결권 및 선거권이 부여되고, 어, 일 인은 일 인 출자는 일자 이상 출자를 하도록 되어 있고, 단 한 사람이 삼십 퍼센트를 이상을 초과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예, 협동조합 기본법에서, 어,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고, 두 번째는 이제 두 개의 법인격을 갖는다. 협동조합은 있고, 이것이 이제 또 하나는 사회적 협동조합이 있다. 협동조합과 사회적 협동조합이 있다. 요것은 이제 요 뒤에서 제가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보면 협동조합이 있고 사회적 협동조합이 있는데, 협동조합은 영리법인이라는 거죠. 어, 사회적 협동조합은 비영리법인이라는 겁니다. 협동조합은 이제 시도지사한테 신고를 하는 반면 사회적 협동조합은 기획재정부 중앙행정기관의 장의 인가를 받으라. 그리고 뭐 사업은 뭐 이렇게 돼 있고, 법정적립금이 협동조합은 십 퍼센트 이상 음, 법정적립, 잉여 법정적립을 하도록 되어 있는 반면에 사회적 기업은, 사회적 협동조합은 삼십 퍼센트 이상 그 적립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협동조합은 영리법인이기 때문에 개인한테 배당이 가능하지만 사회적 협동조합은 배당을 할 수 없도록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런 그 특징이 있기 때문에 협동조합하고 사회적 협동조합이 이제 다르다. 그리고 우리가 사회적 협동조합은 또 나름대로 지원하는 규모가 좀, 좀 달라요. 그래서 쉽게 사회적 협동조합을 선택을 하는데 나중에 이게 이제 청산하고 했을 때는 이게 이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왜? 네, 비영리법이기 때문에 국고는, 음, 나머지 재산은 국고에 귀속되는 반면에 협동조합은 뭐 정관에 따라서 이제 개인들한테 이렇게 분배해서 처리할 수가 있지만 사회적 협동조합은 그런 것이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정부에서 삼 년 주기로 이제 실태조사를 해라, 아, 이렇게 이제 규정되어 있다라는 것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이제 협동조합이 없는 네 가지가 있다고 그러는데 뭐냐면 직접 지원은 하질 않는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또 금융업이나 보험, 뭐 투기활동은 협동조합에는 이제 해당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 필요가 있고, 다섯 번째는 이제 협동조합은 오 인 이상으로 구성을 하도록 되어 있다. 협동조합하고 사회적 협동조합은 최소한 설립 인원이 다섯 명 이상으로 이렇게 하도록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여섯 번째, 협동조합 기본 원칙 제육 조에 보면 조합원의 이익을 위해서 봉사를 해야 되고, 자발적 결성, 공동소유, 민주적 운영, 그 다음에 일부 조합원의 이익 추구 금지가 이제 규정되어 있다라는 것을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 아, 일곱 번째, 에, 협동조합 기본법 일곱 번째 칠 대 원칙인 자발적이고 개방적인 그 조합원 제도를 운영을 해야 되고, 어, 조합원에 의한 민주적 관리, 그 다음에 조합원의 경제적 참여, 자율과 아, 독립, 그 다음에 교육훈련 정보 제공, 협동조합 간의 에, 협동, 그 다음에 지역사회에 대한 음, 기여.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이제 수업을 마치는데 에, 두 가지를 공부를 했습니다. 어, 마을기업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협동조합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 에, 오늘은 과제가 없고, 다만 어, 오늘 과제가 없는 대신에 에, 잠깐만요. 오늘 과제가 없는 대신에 에, 오늘 과제가 없는 대신에 예, 기말고사 대체 과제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거 좀 화면이 좀 잘 안 보이는데 제가 십육 주 십육 차 강의 제목에 예, 그 올려놨어요. 기말고사 대체 과제를 부여를 하겠다. 그래서 어, 주제는 사업계획서 작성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중간고사 때 그 창업 아이템을 선정을 했어요. 그 아이템을 가지고 어 이제 예, 사업계획서를 작성한다 라고 생각을 해서, 사업계획서 작성하는 목적이 뭐냐, 아, 투자자라든지 정부로부터 지원 사업을 받기 위해서 어 이제 즉 타인을 설득하기 위해서 이제 예, 사업계획서를 작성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구상을 하라고 어, 이번 주에 제가 과제를 내질 않습니다. 아, 제출 기간은 이제 예, 유월 삼십일까지, 우리가 종강하는 날인데 유월 삼십일까지 낮 열두 시까지입니다. 아, 작성을 해서 내야 된다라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작성 방식은 이제 예, 피피티로 어, 작성을 해라. 발표 시간은 한 오 분이라고 가정을 하고, 표지하고 목차를 제하고 한 네 매에서 여섯 매 정도로 이제 제한을 합니다. 그리고 논리적이고 설득력 있게 작성하는 게 좋고, 인용한 자료가 혹시 있다면 에, 이제 출처를 제시를 해라. 그리고 자본금은 한 이천만 원에서 일억을 보유하고 있다고 가정을 하고서 작성을 해라. 그리고 기한에 맞춰서, 기한은 아까 유월 삼십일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유월 삼십일까지 온라인으로 제출하라 라고 해서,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제 기말고사 대체 과제를 부여하기 때문에 이번 주는 제가 과제를 별도로 제가 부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기말고사 대체 과제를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좀 준비를 하셔가지고 어, 피피티로 어, 목차하고 제목하고 뭐 앞에 표지 빼고 한 네 장에서 여섯 장 사이로 어, 작성을 해서 큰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한 마음으로, 아이템은 이미 중간고사 때 여러분들이 다 설정을 했습니다. 그 아이템 중심으로 작성을 해서 여러분들이 발표를 한다라고 어, 이렇게 생각을 해서 한번 작성해서 내주시면 어, 되겠습니다. 아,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